호빵가족 여러분들, 내 얘기 좀 잘 들어요. 제발 저 금빵이 좀 물지 말라니까. 어? 얘들이 저, 저 교육을 받아도 금빵이는 옆에 못 오게 한단 말이야 이게. 응? 써니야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응? 너희들이, 응? 훨씬 자 너희들이 어른이지 않냐? 일빵, 사빵, 오빵, 호빵이는 얘기할 것도 없이, 응? 써니만 키가 크지. 이 금빵이는 아주 애기란 말이에요, 애기. 응? 써니도 너희들 동생이란 말이야, 동생. 응? 그러면 자꾸 저, 저, 아까도 저, 저, 아빠 할아버지가 이러고 있는데, 응? 낑낑낑낑 대고 굴잖아. 응? 밥을 주면은 똑같이 주면은 똑같이 먹어야지. 꼭 뺏어 먹냔 말이야. 사빵이는 슬그머니 가서 뺏어 먹어버리고, 전번에도 영상에, 응? 보니까, 응? 호빵 먼산 쳐다보지 말고 아빠 얘기를 잘 들으란 말이에요. 응? 어떻게 할 거냐 말이에요. 응? 금빵이 봐봐요. 살도 안 찌고, 응? 너희들이 힘들게 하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쌓인 것 같아, 얘가. 써니는 뭐 저 얼굴이 이제 좋아가지고 뭐, 응? 피부가 좋아가지고 뭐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응? 금빵이를 좀, 응? 힘들게 좀 하지 말란 말이에요. 호빵, 네가 저, 저, 저 교육 좀 잘 시킬 수 있어요? 얘들이 힘들게 해도, 응? 네가 하지 말아야지. 같은 너희들이 그냥 같은 핏줄이라고 이 교육을 저거 봐보세요. 이제 그저 쫙 써니 뒤에 가지고, 어? 눈만 깜빡깜빡 해가지고, 어? 안쓰럽지 않냐? 저 봐봐봐. 저걸 보라고. 저거 저 저 그 저 누구야 저 저 금빵이를 봐보란 말이에요. 응? 금빵이를 봐봐봐. 금빵이를 금빵이 봐봐봐. 응? 요거 봐봐. 슬금슬금 저 와가지고 이제 내가 있으니까 이제 안심하는데, 응? 같이 이렇게 저, 저 활동하면 얼마나 좋냐고. 아무튼 저 내일 또 지켜볼 거예요. 오늘같이 또 싸우고 그냥 저렇게, 어? 나만 없으면 저 구석대에 가가지고 저렇게 있으면은, 어? 어떻게 될 거냐 말이야. 헤헤이 호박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호빵 얘들 때문에 다른 것은 걱정 없는데, 응? 응? 금빵이를 힘들게 하니까 아, 호빵이 아빠가 너무 힘들어요. 아무튼 뭐 이렇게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잘 놀아요. 또 지켜보겠어요.